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. 남남남 대문을 열면 부끄럽다. 뚠뚠따 뚠뚠따. <laughs> 맞아, 남대문이 열리면 엄청 부끄럽지 이거. <laughs> 아, 아 맞다. 내일까지 선생님이 장래희망 정해서 갖고 오라 그랬는데, 아, 그거 뭘로 해야 되지? 음, 아, 아무리 생각해도
건물주가 최곤데.
건물주라고 적어가면은 선생님한테 엄청 혼나겠지? 아, 뭘로 해가지? 음, 어떤 게 있더라? 아, 아, 경찰. 그래, 경찰! 경찰 완전 멋있잖아! 내가 경찰이 돼서 막 이렇게 막 앞에 범인이 도망가면은 내가 멋있게 막 뛰어가면서 거기서! 막 이러면은 범인이 이렇게 막 도망가면서 따라오지 마! 따라오지 마! 막 이러면은 내가 뒤에서 완전 멋있게, 흥! 나는 포기를 모르는 경찰이지. 응? 아, 완전 멋있고! 그러다가 범인이 막 도망가다가 어? 에? 이런 젠장, 막다른 골목이잖아. 이러면은 내가 뒤에 그때 가장 나타나갖고 완전 멋있게, 흥, 네가 내 손바닥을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? 이렇게 탁 하면은 범인이 그 주변에 있던 그 이렇게 몽둥이를 딱 잡아갖고 가, 가, 가까이 오지 마! 가까이 오지 마! 막 이러면은 내가 완전 카리스마 있게 여기서 딱 손을 놓은 다음에 훗! 나에게 총이 있다는 걸 모르고 있군. 음. 그래서 내가 여기서 총을 딱 꺼내갖고 빵 쏘는데 총을 거꾸로 들어갖고 내 어깨에 팡! 으악! 하면 범인 승리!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내가 좀 덤벙덤벙 거리는 성격이라 이 총을 거꾸로 들 수도 있고. 아, 아니야. 경찰은 위험해서 안 되겠어. 아, 뭐 다른 거 없나? 경찰 말고, 응, 의사. 의사가 있었네. 그래, 의사 선생님 되면은 그 이렇게 가운 입는 것도 완전 멋있고, 그 여기다가 이렇게 청진기 딱 꽂고 투쿠 투쿠 이렇게 탁 듣는 것도 완전 멋있고 의사 좋네. 그러면은 내가 의사가 탁 돼가지고 의사 가운을 탁 입은 다음에 병원에 싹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간호사가 이렇게 똑똑 하고 탁 들어가고,
아, 안시우 선생님, 밖에 환자분이 기다리고 계세요.
그러면 내가 탁 다리를 이렇게 탁 꼰 다음에 음 들어오시라 그래. 탁! 완전 멋있죠. 그러면은 이렇게 환자가 끄끄뜩 하면서 이렇게 탁 들어갔고,
선생님, 저...
하면은 내가 그때 환자의 말을 탁 자르면서 잠깐! 말하지 않아도 어디가 아픈지 다 알고 있습니다. 배가 아프시죠? 이러면은 환자가 어! 놀라면서
어머나! 선생님, 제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셨어요?
이러면은 탁 이러고 있다가 저는 환자의 눈빛만 봐도 어디가 아픈지 다 알 수 있습니다. 아! 이게 진짜 멋있는 의사지. 그러면 환자가 나한테
아이, 선생님, 저 괜찮을까요?
이러면은 내가 또 완전 멋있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저에게 못 고치는 병 따위는 없습니다. 탁! 이러면 환자가
어머나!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!
이거 완전 드라마야 드라마야. 그러고 내가 수술실로 이제 탁 들어가가지고 완전 멋있게 장갑을 탁! 탁 끼고 수술실에 이렇게 탁 써서 옆에 간호사한테 음 메스 이러면 간호사가 메스를 탁 주면 내가 탁 받고 탁!
메스!
그러고 이제 수술을 딱 시작하는 거지. 빰빰 빠밤빰 팜팜팜팜 팜팜팜 팜 딱 이러고 있는데 이때 여기 얼굴 왼쪽쯤에서 완전 멋있게 열정의 땀방울이 촤 흐르는 거지. 그러면 간호사가 옆에서 보고 있다가
어머, 의사 선생님, 기운 내세요.
이러면 내가 탁 이러고 있다가 간호사를 탁 쳐다보면서 나에겐 자네가 있어서 든든하네. 이렇게 딱 해주는 거지. 그러면 또 간호사가
어머, 선생님 너무 멋있으세요.
완전 좋아, 완전 좋아. 다 이렇게 수술이 끝난 다음에 내가 야, 이번 수술도 쉽지 않은 수술이었어. 탁 멋있게 멘트를 할 때 간호사가 옆에서
어휴, 근데 메스가 어디 갔지? 선생님, 메스가 보이지가 않아요.
이러면은 내가 어, 메스가 어딨지? 아, 환자분 뱃속에 메스를 넣고 그대로 꼬맸네요. 하면은 간호 그 환자가 벌떡 일어나고
여기 병원 완전 돌팔이 아니야?
이러면은 우리 병원은 망하고 나도 의사생활 끝! 음, 의사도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뭐 공부도 엄청 많이 해야 될 것 같고. 아, 의사도 아니야. 아, 장래희망 정하는 게 이렇게 어려웠었나? 뭘로 해야 되지? 그래, 이 꿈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나중에 그걸 이뤄서도 행복할 거야. 그럼 내가 좋아하는 거, 내가 좋아하는 게 맛있는 거 먹는 거 좋아하니까 요리. 그래, 요리! 요리사를 하면 되겠네. 완전 고급 레스토랑에 내가 요리사로 딱 있는 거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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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요리사는 아니고 그 좀 더 있어 보이게 셰프. 셰프로 딱 있는 거지. 그럼 이제 레스토랑에 손님이 이렇게 탁탁탁 들어오면은 내가 그때 주방에서 촥 하면서 여기에 하얀색 천을 촥 두르고 탁, 탁 어서 오십시오. 딱 이러면은 손님이 나를 딱 보고
어머, 여기 레스토랑은 아유, 셰프님도 엄청 잘생기셨네.
이러는 거지. 그러면 내가 살짝 미소를 띠면서 까! 그러면 손님이 나한테 어, 셰프님 여기 요리는 어떤 게 제일 맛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내가 탁 여기 이렇게 서가지고 제가 하는 요리는 전부 다 맛있으니까 손님이 원하는 그 무엇, 그 아무거나 드셔도 맛은 최고일 겁니다. 딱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. 완전 자신감이 뿜뿜이지 뿜뿜. 그러면 손님이 나한테
어, 그러면 셰프님이 하나 추천해 주세요.
이러면은 내가 음 한식과 양식이 섞인 이 퓨전 요리를 드셔보십시오. 그러면 손님이
어머, 그런 요리가 있어요? 그 요리가 어떤 건데요?
어 이러면 내가 바로 된장찌개 돈가스입니다. 잠깐만, 근데 된장찌개 돈가스가 있나? 그 돈가스 소스 대신 그 된장을 뿌려 뭔가 좀 이상? 아이 몰라 몰라. 아, 뭐 어쨌든 그러면은 손님이
어머, 그걸로 주세요.
탁 이러면 내가 알겠습니다 탁 이러고 탁 걸어가갖고 주방의 문을 탁 열면은 이제 그 주방 안에 있던 그 다른 요리사들이 쫙 일렬로 서갖고 오셨습니까? 셰프! 탁 이러면은 내가 웃으면서 요리 시작하지. 그러고 나서 내가 불을 탁 킨 다음에 요리 그 냄비에다가 요리 재료를 팍팍 넣고 내가 완전 멋있게 촥! 촥! 촥!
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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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갖고 한 다음에 접시에다 이쁘게 쭉 담아갖고 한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하얀색 천 무조건 있어야 돼. 하얀색 천을 이렇게 해가지고 탁 들고 손님 요리 나왔습니다. 이러면은 손님이
어, 잘 먹겠습니다.
하고 싹싹싹 썰어가지고 탁 탁 먹고 나서
어머, 이거 맛이 왜 이래? 이거 진짜 더럽게 맛없네.
이렇게 한 다음에 집에 가갖고 인터넷에다가
그 레스토랑 가지 마세요. 진짜 완전 쓰레기 맛이에요. 아, 아니다. 완전 똥맛이에요.
이렇게 올리면은 우리 레스토랑은 망하고 나도 요리사가 잘리고 그러면 내 인생은 완전 끝! 그래, 내가 맛있는 거 먹는 걸 좋아하는 거지 요리를 잘하진 않으니까. 그래, 그 음식은 그냥 먹기만 해야겠다. 아, 그러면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? 뭘 좀 멋있는 거 뭐 이런 거 없나? 아, 아, 비행기 조종사? 비행기 기장? 그래, 그 비행기 기장 완전 멋있잖아. 그 출근할 때도 이 선글라스 이렇게 탁 쓰고 비행기 타면은 이게 하늘 높이 쭉 올라가갖고 막 구름 구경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비행기 조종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. 그래, 이거네. 결정했어. 나는 비행기 기장님이 될 거야. 내가 딱 비행기에 올라타면은 거기에 그 스튜어디어스 누나들이 이렇게 해갖고
어, 기장님 오셨습니까?
딱 이러면은 흠, 오늘도 좋은 비행 부탁하네. 딱 이러면은 그 승무원들이
알겠습니다, 기장님.
탁 이러고 난 멋있게 조종석으로 탁 탁 탁 그린 다음에 이제 비행기를 이제 하늘로 띄우는 거지. 구름 촤, 햇빛 촤, 새들이 까까까까까 탁 날아갈 때 이제 내가 그 승객들한테 안내 방송을 하는 거지. 무전기를 촤. 아, 아, 안시우 기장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비행을 위해 이 안시우 기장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탁 이렇게 하면은 승객들이
어머, 여기는 기장님이 목소리도 멋있으시네.
막 이러고, 그 다음에 내가 또 그러면 즐거운 비행을 위해 이 안시우 기장이 좋은 음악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한 다음에 버튼을 탁 눌렀는데 잘못 눌러 그 비행기 문이 촥 열리고 바람이 촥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이러면은 완전
큰일인데 이거. 아,
아, 이거 비행기 기장은 진짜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안 되잖아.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진짜 큰일이니까. 아, 이것도 손 떨려서 못하겠다. 아, 도대체 뭐를 해야 돼? 아빠!
어?
나 뭐 좀 물어보려고.
뭔데?
아니, 선생님이 내일까지 장래희망 정해서 오라고 했는데, 아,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
아, 그래.
혹시 아빠 어릴 때 꿈이 있었어?
음, 아빠도 이 꿈이 있었어. 근데 아빠는 그 꿈 벌써 이뤘어.
진짜? 꿈이 뭐였는데?
바로 우리 시우를 만나는 거.
뭐라는 거야?
그, 그냥 그 네가 하고 싶은 걸로 정하면 안 돼?
아니, 그러려고 했는데, 아, 못 정하겠어.
음, 그게 어려우면 네가 하고 싶은 직업들을 그 종이에 다 적어서 정리를 한번 해봐봐.
적어서?
음, 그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보다 그 적어놓고 보면서 정리하는 게 아마 좀 더 쉬울 것 같은데?
오, 역시 아빠.
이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이 아빠한테 물어봐. 응? 시, 시우야? 시, 시, 시우야?
하고 싶은 걸 한번 적어볼까? 음, 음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. 아이, 뭐야. 하고 싶은 걸 다 적어보니까 이거 뭐 백 개가 되네, 이거. 이 중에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 이, 이거를 했고, 이거. 아이, 몰라. 그냥 선생님한테 다 한다 그래, 다. 뭐 경찰 하다가 질리면 의사 하고, 의사 하다 질리면 요리사 하고, 이거 하다 질리면 뭐 그냥 뭐 프로게이머 하고 뭐 그렇게. 에이, 장래희망 정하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. 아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